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고은아가 다이어트 성공 후 달라진 몸매를 공개했다. 고은아는 오월 이십구일 자신의 자사진을 게재하며 근황을 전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고은아는 배를 드러낸 브라톱에 레깅스를 입고 포즈를 취하고 있다. 곧게 뻗은 다리와 복근까지 군살 없는 몸매가 감탄을 자아낸다. 게시물을 본 누리꾼들은 살 엄청 뺐다. 대박 멋짐, 노력도 위너, 너무 예뻐요 등 반응을 보이며 다이어트에 성공한 고은아 모습에 놀랐다. 고은아는 최근 방송된 에스비에스 플러스 새 예능 연애도사에 출연해 최근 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했다고 밝혀 화제를 모았다. 한편 고은아는 언니 방효선, 동생 미르와 함께 유튜브 채널 방가네를 운영하고 있으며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 고정 출연 중이다. 방송에서 고은아는 올해 결혼하고 싶다는 목표를 밝히면서도 술을 좋아하다 보니 내 좋은 점들이 다 가려지는 것 같다 며 술을 포기해야 하면 결혼을 안 하겠다 고 애주가 면모를 드러냈다. 나이 서른네 세 배우 고은아, 방효진, 가 조카들에게 자신이 연예인인 것을 입증하느라 진땀을 뺐다. 최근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 고은아는 언니 부탁으로 하교한 조카와 조카 친구들을 돌보는 모습이 그려졌다. 학교 앞에서 기다리던 고은아가 조카를 크게 불렀고 조카는 하지 말라며 부끄러워했다. 고은아는 조카와 조카의 친구들에게 아이스크림을 사주겠다고 했다. 조카는 이모가 사주는 거 처음이다라며 좋아했다. 집으로 온 고은아는 케찹 떡볶이와 피자를 간식으로 준비했다. 그는 조카와 친구들에게 너희가 뭘 모르는 게 있는데 이모 같은 여자를 만나야 성공해라고 말했다. 이를 들은 조카의 친구는 이모 남자친구 없죠? 라고 물었다. 이에 고은아는 없죠? 는 네가 확정짓는 거고 없어요? 라고 물어봐야지 라며 이모 어릴 때 반에서 인기 많았다라고 언급했다. 이 사실을 못 믿는 친구들에게 그는 내가 누구인지 제대로 알려줄게 라며 과거 이온음료 씨에프를 찍었던 화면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조카의 친구들은 이모 아니잖아요 라며 미심쩍어하자 고은아는 이게 나야. 이모 연예인이야 라며 외쳐 웃음을 안겼다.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가 매력부자 서인국부터 고은아, 박군, 최진혁의 리얼 일상으로 일요일 밤 뜨거운 화제를 이끌었다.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이십삼 일 방송된 미운 우리 새끼, 이하 미우새, 는 가구 시청률 십삼 점 구 퍼센트, 수도권 이 부 기준 화제성과 경쟁력 지표인 이천사십구 타깃 시청률은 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해 일요 예능 일 위에 등극했다. 특히 고은아가 조카 친구들에게 본인이 연예인임을 입증하는 장면에서는 최고 분당 시청률이 십사 점 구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웃음을 안겼다. 이날은 배우 서인국이 스페셜 엠씨로 출연해 애교 포즈를 전수하는 등 모 벤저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다. 서인국은 부모님이 일곱 살 연상연하 커플이라며 아버지께서 어머니보다 나이 어린 게 부끄러우셨나 보다. 혼인신고하러 간 날 어머니가 아버지의 나이를 알게 됐다. 고 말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서인국은 울산에서 상경의 보증금을 마련하기 힘들어 거처할 곳 없이 친구네 집을 전전했던 일화도 털어놨다. 서울 생활 삼 년 후 어머님이 겨우 보증금을 마련해주셔서 형편에 맞는 집을 구했는데 감격스럽더라며 집 청소를 하는데 그때 갑자기 고맙고 서럽고 엄마한테 미안하더라고 했다. 이어 그는 관람차에서 실연을 당한 사연도 고백해 눈길을 끌었다. 서인국은 친구에게 소개받은 누나였다. 며 관람차에서 고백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 계산을 잘 못했다. 중간 지점에서 시작을 했어야 했는데 타자마자 안 되나요를 불렀다고 말했다. 그리고 나랑 사귀자 했는데 누나가 동생으로 밖에 안 보인다며 거절을 했다. 사분의 일을 돌았는데 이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다며 그때 생각을 하면 아직도 땀이 난다고 떠올렸다. 고은아는 언니 부탁으로 하교한 조카와 조카 친구들을 돌보는 모습이 그려졌다. 케찹 떡볶이와 피자를 간식으로 준비한 고은아는 조카와 친구들에게 너희가 뭘 모르는 게 있는데 이모 같은 여자를 만나야 성공해라고 말했다.
이를 들은 조카의 친구는 이모 남자친구 없죠? 라고 물었다. 이에 고은아는 없죠? 는 네가 확정짓는 거고 없어요? 라고 물어봐야지 라며 이모 어릴 때 반에서 인기 많았다고 언급했다. 이 사실을 못 믿는 친구들에게 그녀는 내가 누구인지 제대로 알려줄게 라며 과거 이온음료 씨에프를 찍었던 화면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조카의 친구들은 이모 아니잖아요 라며 미심쩍어하자 고은아는 이게 나야. 이모 연예인이야 라며 외쳐 웃음을 안겼다. 이 장면은 이날 십사 점 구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최고의 일 분을 장식했다. 박군은 이상민과 함께 울산에 사는 이모네 집을 방문했다. 박군 이모들은 박군이 이상민과 함께 집에 온다고 해 전날부터 마련한 음식 한 상을 차려 극진히 대접했다. 박군의 첫째 이모는 언니가 못 이룬 꿈 박군이 이뤘다며 언니가 살아있으면 좋아했을 텐데라며 그리워했다. 특히 이모들은 이상민이 준우를 친동생처럼 챙겨주는 거에 고마워하자 이상민은 이모들에게 서울에 오시면 구경을 시켜주겠다 고 하고 이에 이모들은 우리 준우 덕분에 서울 구경도 하게 생겼네 라며 기뻐했다. 한편 배우 최진혁은 절친 동생 영재와 함께 생애 첫 차박 캠핑에 나섰다. 진혁은 캠핑은 장비빨이라며 그늘막부터 온갖 장비를 꺼내놓았다. 하지만 차에서 장비만 내렸을 뿐 시작부터 진한 허당의 향기가 뿜어져 나왔다. 그늘막 설치에 애를 먹은 최진혁은 차를 그냥 그늘 밑으로 옮기면 되잖아라고 대체 아이디어를 제안했다. 이어 최진혁은 버터찜, 곱창구이와 매운라면 소스와 짜장라면 소스를 섞은 김치볶음밥 등 비장의 요리로 군침을 자극했다. 이후 두 사람은 블루투스 마이크로 노래를 부르며 외로움을 달랬는데 노래 클라이막스 부분에서 자꾸 마이크가 꺼져 끝까지 허당미를 발산, 웃음을 자아냈다. 미운 우리 새끼는 매주 일요일 밤 아홉 시 오 분에 방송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한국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 채널을 좋아하고 구독하십시오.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